사학계 한쪽에서는 이러한 의견을 경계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.
해방 이후에도 이러한 조선사와 관련돼서 이게 교과서라던가 그런 쪽에 왜곡돼서 실렸다는 논란들이 조금 있어요.
음. 음. 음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말씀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조선사가 반영이 되었다라는 식의 주장들이 있어요. 저는 이제 그런 주장들이 쇼비니스트들이 하는 얘기들이라고 생각해요. 뭐 반영이 뭐 아예 안 됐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조선사라는 책은 그냥 사료집이에요. 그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이 사료들을 모아놓고 이제 펼쳐보고 참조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자료집인 것이고, 그것과 별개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역사 교과서를 계속 만들어 왔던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별로 큰 의미가 없는 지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실제로 일제시대에 일본의 식민주의 역사학자들이 많이 있었고 그런 방향으로 한국사를 연구하는 흐름이 일제강점기 있었죠. 그건 뭐 틀림없는 사실이고 거기에 대해서도 해방 이후에 굉장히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고 한국 역사학계에서는 그런 식민주의 사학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.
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단재 신채호 선생의 말씀이 빈 메아리였을까요?
그래서 그것이 가령 주류사학의 주장이 완전히 잘못되었고, 이제 비주류 학계에서 주장하는 바들이 무조건 옳다, 이렇게 또 전제가 성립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모든 것은 문헌사학적으로, 고증학적으로, 또 여러 가지 이 다학제적인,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이 탄소 동위원소 분석에 대한 것이든 여러 이 과학적인 검증 방법들이 있을 것이고요. 이런 다학제적인 노력을 통해서 학문적인 토론의 장이 충분하게 공론의 장이 확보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 역할을 학계 자체로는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은 정부나 국회가 해야 될 역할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고요. 이제 국회에서 이것이 그 여야건 아니면은 이 주변 국가들 간의 어떤 국익 경쟁 차원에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역시 우리가 역사를 왜곡하는 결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공정한 논의의 장이 마련되도록 하는 것, 이것이 국회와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이고 지금 그것에 충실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.